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 경북 행정통합 관련 공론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공부는 십이월 이십육일 대구 경북 행정통합 관련 시민 공론장에 참여할 분들을 위한 사전 학습 자료입니다. 잘 공부해서 당일날 풍성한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의는 일 부와 이 부로 구성이 됩니다. 일 부는 공론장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고요. 이 부는 지금 현재 대구 경북 행정통합 관련된 공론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 공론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조건과 문제점, 개선 방안 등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강의하는 내용은 어, 문건으로도 작성이 돼 있으니까요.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분들은 작성한 문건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일 부 대구 경북 행정통합 관련 공론화 성공을 위한 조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공론장, 공론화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론이라는 말은 공적 사안에 대해서 서로 논의하여 모은 의견을 말합니다. 우리 선조들도 공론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아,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수천 번이나 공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선조들은 그 말의 의미를 하늘의 원기, 하늘의 뜻, 백성의 뜻 이런 의미로 사용을 했고요. 현대적인 의미로는 정보를 풍부하게 제공을 하고 어, 그래서 현황에 대해서 잘 파악하게 한 다음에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숙성된 의견을 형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아, 숙의민주주의 할 때 그 숙의를 통해서 의견을 모으는 것을 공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공론은 그런 숙성과 숙의 과정을 거친다라고 하는 점에서 일반적인 여론과는 차이가 있는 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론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Public sphere라고 하는데요. 어, 공론이 형성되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논의 공간을 의미하는데 장소의 뜻도 갖고 그런 형태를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는데요. 자발적으로 형성되는 다양한 형태의 논의 공간을 공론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대표적으로는 시민토론회나 원탁토론회 등과 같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론화라는 말의 의미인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 공론화는 공론을 형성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 주로 공공기관 등에서 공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는 일정한 절차를 말할 때 공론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고리 오육호기 건설 여부 공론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중앙정부에서 신고리 오육호기 발전소를 계속 건설할 것인지 여부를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선발된 시민들한테 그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의견을 물은 거잖아요. 그렇게 공공기관 등에서 공론을 모으기 위해서 하는 것을 공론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이제 다른 의미로는 국민들이나 시민 가운데 일정한 수를 선발해서 선발된 사람들을 작은 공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대구에서 백 명의 사람들을 무작위 추출이나 자발적 참여자를 모아서 그 사람들에게 체계적인 논의 기회를 제공한 다음에 그 사람들로 하여금 정책 결정을 하게 하는 이런 방식을 공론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공론화의 대표적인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공론화는 지금까지 중앙정부에서 하는 경우, 또 광역지자체나 기초지자체 차원에서 하는 경우 등이 있었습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 이루어진 공론화는 이천십칠 년에 신고리 오육호기 공론화가 있었고 이천십팔 년에 대입제도 공론화가 있었습니다. 광역지자체 차원에서도 여러 차례의 공론화가 진행이 됐는데요. 이천십팔 년 광주 도시철도 공론화, 어, 같은 해 부산 비알티 공론화나 또 대전 월평공원 민간 특례사업 공론화 등과 같은 것이 예, 있었고요. 기초지자체 차원에서도 공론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작년에 고창 소각장 관련된 공론화가 대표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공론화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공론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리가 뭐 합의회의, 뭐 시나리오 워크숍, 시민배심제 뭐 이런 것들 얘기하잖아요. 그것은 대부분 다 외국에서 공론을 형성하기 위한 과정에서 사용한 방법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성격을 기준으로 해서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선호투표형 공론화와 합의형 공론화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호투표형 공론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국민투표를 하듯이 주로 찬반을 묻는 방식으로 공론화를 하는 방식입니다. 공론조사가 대표적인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합의형 공론화는 어떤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참여한 사람들의 의견 가운데 공통된 의견을 도출하는 방식으로 공론화를 하는 것입니다. 선호투표형 공론화가 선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정은 명확한 반면에 찬반 간에 갈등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배제된 소수가 반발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것에 반해서 합의형 공론화는 그런 갈등 가능성은 적은 반면에 합의를 형성하기 위해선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합의형 공론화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올해 이루어진 서부 경남 공공의료 공론화나 작년에 있었던 고창 소각장 건설 관련된 공론화를 대표적인 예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네모 박스에 있는 것처럼 서부 경남 공공의료 공론화는 구 개월에 걸친 사전 논의와 공론장 설계 과정을 거친 다음 오 개 기초지자체에서 자발적으로 참여한 시민을 대상으로 일 개월여에 걸쳐서 논의를 했고, 그 결과를 합의안으로 작성해서 공공기관에 전달했다라고 하는 점에서 매우 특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공론화가 성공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두 가지 차원에서 살펴볼 건데요. 하나는 민주주의 일반 원칙이라는 차원에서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숙의민주주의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민주주의 일반 원칙에서 공론화의 성공 조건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성, 공정성, 투명성, 어, 이렇게 세 가지로 어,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민주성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해당 사항과 관련된 시민이면 누구나 원천적으로 배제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차별 없이 동등한 자격으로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구 시민 가운데 백 명의 시민참여단을 구성할 경우에 선발되는 것은 백 명이지만 대구 시민 전체가 선발될 가능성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지역에 있는 사람을 배제한다든지 어떤 특별한 직군에 있는 사람의 참여를 배제한다든지 라고 하게 된다면 그것은 어, 민주성에 어긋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공정성입니다. 공정성은 어느 쪽이든 치우침이 없이 불편부당하게 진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공론화 과정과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발언이나 행위는 삼가해야 됩니다. 특히 공정성이 문제가 되는 것은 공공기관이 특정한 의사를 표명을 하거나 어떤 결론이 나오도록 유도한다면 그것은 공정성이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공공기관의 공정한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공정성은 공론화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일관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참가자의 구성이라든가 정보 제공이라든가 토론의 진행이라든가 이런 모든 과정에 편파적으로 한다면 그건 공정하지 못한 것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투명성입니다. 투명하게 진행한다는 것은 공론화 진행 과정과 논의 결과에 대해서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되고, 또 시민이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그 내용을 상세하게 제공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공론화에 참여하지 못한 시민에게도 공론화 진행 과정과 절차, 내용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되고, 이런 차원에서 공론화 진행 과정에서 회의록 작성하고 그 다음에 회의록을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공개하는 것, 또 진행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하는 것, 또 시민이 궁금한 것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웹페이지나 또 서면 등을 통해 가지고 질의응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같은 이런 장치들이 꼭 필요한 것이죠. 두 번째는 숙의민주주의 원칙에서 공론화의 성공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표성인데요. 대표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대구와 경북에서 만약에 시민참여단 이백 명을 선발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 경우에 그 이백 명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죠. 그런데 어떤 특정한 지역에 있는 사람 수가 많고 어떤 지역 사람들은 적다면 대표성을 갖는다고 보기가 어렵죠. 여기서 말하는 대표성은 국회의원을 뽑는다든지 할 때처럼 누가 표를 많이 얻느냐 이런 기준에 의해서 대표성이 확보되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는 전체 대구, 경북 사람의 수보다 시민참여단 수는 훨씬 더 적어지지만 그 구성면에 있어서는 예를 들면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이백 명을 선정한다면 그 이백 명의 구성은 남녀나 지역이나 이런 직업이나 이런 것에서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성면에서는 대구 경북의 전체적인 성격을 잘 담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모집단을 잘 모사해야 된다, 잘 담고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공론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모집단의 특징을 잘 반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미니 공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숙의성입니다. 숙의라고 하는 말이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충분히 깊게 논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수준 높은 논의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숙의성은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합리적인 결정에 필요한 정보와 기회를 얼마만큼 제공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하거나 의문을 해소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토론 및 판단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거죠. 또 대화 토론에 필요한 시간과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